안녕하세요, 딸기네요. 오늘 제가 카메라를 이쪽에 댄 이유는요, 이게 사과나무예요. 이 사과에 꽃이 한 번도 안 피고 열매가 한 번도 안 열렸어요. 그래가지고 요걸 파내고 여기다가 호두나무를 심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호두나무가 대기 중에 있어요. 요걸 파내렵니다. <laughs> 요 지지대를 빼버리고 이제 사과나무가 생각보다 뿌리가 깊지 않더라고요. 지난번에 저쪽에 파, <laughs> 파보니까. 그래서 요거를 빼고 파내렵니다. <laughs> 막상 하려니 좀 아까운데 뭐.
또 하나 부러진다.
어, 어, 들썩들썩한다.
구루마를 좀 갖고 와봐.
네. 어, 너무 바짝 됐구나. 이렇게 호두나무 심었습니다. 얘도 지지해줘야 돼?
빼도 나와.
<laughs> 해줘봐, 그러면. 케이블 타이 내가 갖고 올게.
아니,
아는데?
강하게 해.
<laughs> 강하게 그래 그래?